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메밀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메밀은 단순한 곡물이 아니라 단백질, 비타민, 필수 아미노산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영양학적으로 매우 가치가 높습니다. 동의보감에 따르면 메밀은 성질이 차고 평온하며 독성이 없고 달콤한 맛을 가지고 있어 몸을 보호하는 데 탁월하다고 합니다. 여름철에는 막국수나 소바 같은 계절 음식으로 자주 사용되지만 메밀차나 메밀가루 등 다양한 형태로 언제든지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메밀에는 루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 이 성분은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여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혈관을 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로 인해 혈액순환 개선은 물론 동맥경화, 고혈압, 심근경색과 같은 혈관 질환 예방에도 매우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메밀에는 플라보노이드라는 성분도 풍부한데 이 성분은 손상된 간세포를 복구하고 간 기능을 활성화시켜 간 건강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숙취 해소에도 효과적인데 숙취가 발생했을 때 메밀차를 마시면 해소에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메밀의 놀라운 효능은 계속됩니다. 당뇨병 개선에도 효과적인 메밀은 특히 루틴 성분이 혈당 조절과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는 데 크게 기여합니다. 메밀의 풍부한 이 성분은 약 90일 동안 꾸준히 섭취할 경우 당뇨병 관리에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메밀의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이뇨작용을 촉진하여 체내 노폐물과 요산을 효과적으로 배출시킵니다. 이러한 특성은 통풍 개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메밀은 장 운동을 활성화시켜 장 건강을 증진시키고 대변 활동을 원활하게 하여 변비 개선에도 아주 탁월합니다. 메밀의 놀라운 이점은 눈 건강에도 이어집니다. 메밀에는 눈 건강을 지키는 루테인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꾸준한 섭취를 통해 시력 보호, 눈의 피로 해소, 백내장과 안구건조증 등 다양한 눈 질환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메밀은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하면서도 칼로리가 낮아 체중 조절에 이상적이며 루틴 성분은 체내 지방 축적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 건강한 체중 감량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메밀은 또한 피부 미용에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다양한 비타민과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피부를 탄력 있게 만들어줍니다. 이러한 영양소들은 여드름, 염증 등과 같은 피부 질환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메밀을 꾸준히 섭취하면 건강하고 탄력 있는 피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메밀의 부작용에 대해서도 알아두어야 합니다.
메밀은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 몸이 평소에 차가운 분들은 섭취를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메밀에 함유된 루틴 성분은 혈액 응고를 방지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혈액 응고 관련 약물을 복용 중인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의 정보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구독해 주시면 앞으로도 더 많은 유익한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며 다음 정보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